전 들어갈게요. 위는 아직 멸망하지 않았다. 조금나 이거나 받아. 원본도 아마 이럴 거예요. 원본도 이럴 거예요. 스스로 성에 불을 지르다니. 저들은 이게 마지막 도박을 하는 셈입니다. 완전한 승리 아니면 자멸. 자기들을 불에 타는 것도 각오하고 있다는 것인가? 맞아요. 그러나 이성은 얼마 버티지 못합니다. 퇴각하지 않으면. 이거 불 아마 이게 계속 올라올 거야 아마. 이런 빠져나갈 길도 없다. 불에 타 죽어라. 저 세상에 가서 조조님께 무릎을 꿇어라. 이제 돌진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사마의라면 출구를 만들어 놓았을 것입니다. 좋다. 사마의를 잡아라. 사마의를 쓰러뜨려라. 중독 걸려있나? 되게 많이 풀렸네요. 거의 다 풀렸는데? 불 올라오는 거는 세 번째 전투인가? 왼쪽이 좀 약해. 오른쪽은 그나마 좀 강력한 것 같고. 여기 마초 대신 조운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근데 마초 아이템 옥새주기 잘한 것 같아요. 특공방어는 좀 필요가 없는 것 같고. 적들도 체력 많이 빠져있네. 이거는 이제 굳이 그거 쓸 필요가 없는 것 같죠? 강행 쓰고. 진도 어딨니? 아, 위치가 너무 마음에 안 드네. 맞아요, 맞아요. 공감합니다. 이거는 맞아, 맞아. 약간 책략치가 다시 회복되고 그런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이게. 그죠? 램피랑 이런 것도 다 빠져있는데, 거기는. 맞아요. 저는 그게 싫어가지고 그냥 첫 번째 전투만 좀 빨리 끝내려고 했는데, 아쉽네요. 구원군 이렇게 써주고, 구원군 써주고, 강행 이렇게 써주고, 강행 써주겠습니다. 잡아줄 거라 생각하고 오자. 잘했어. 이것만 해도 돼. 이것만 해도 다행이다. 와. 허전은 못 잡을 것 같고, 가오. 가오까지 다 할 수 있나요? 좋아요. 아무리 과감한 도박의 결말을 끝내 우리의 패배인가. 와. 공병도 원샷이죠? 끝이네. 보병차는 건들 필요 없는 것 같고, 만총 잡고 싶은데, 아, 만총까지 안 닿네요. 그리고 아직 업성의 비밀이 풀리지 않았습니다. 그때까지 열심히 하지. 강행 써주고, 손끝 내려올 필요 없이 여기서 구원군 써줄게요. 힐러가 없는 데가 어디지? 이쪽이 없었네. 구원군은 못 썼네요. 그래서.
이걸 조루랑 이명이 잡아주면 되는데, 이걸 잡는다? 이걸 잡았네? 맞춰 올라가서, 와, 때려잡고 싶은데 책사 못 때리면 약간 뒤에 있을게요. 쓸 필요도 없네요. 적군 가만히 있진 않을 것 같은데? 와, 체력 빠지는 거 봐, 얘들. 오히려 쉬운데? 각성 좀 풀리는 게 좀 아쉬워. 우와! 번궁이 간다고? 아까 너무 무시했나? 욕설 있나요? 60%? 허저만 걸리면 돼. 명령일 너무 낮고. 그렇다고 뭐지? 어파도 딜 자체가 그렇게 들어가지 않고. 보병차라도 잡히면 좋은데 보병차도 잡기 힘들 것 같고. 각성부터 써주죠. 활기 쓰는 건 좀 그런 것 같고. 여기서 반응이 때린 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번궁으로 그냥. 그래도 우선 조언으로 떼자. 한 발 한 발 빗나갈 때마다 너무 슬퍼. 좋아요. 괴롭더라도 마지막까지 힘을 내서 싸워야 한다.
두 발씩. 아, 너무 그랬어? 수송으로 힐 줄게요. 번국 말고는 위험했던 게 없는 것 같아. 제갈량은 좀 있다. 여기가 문제인데 도발 안 걸리면 답이 없을 것 같습니다. 또 얘 그 뭐죠? 그것까지 있어가지고 도발 진짜 안 걸려. 57%면 이제 걸리겠지? 근데 저는 다키스트 던전하면서 확률을 잘 안 믿게 됐어. 우선 뒤에 있는 친구부터 쏠게요. 맞춰 여기서 난무 써서 잡아주는 게 한 발만 더? 좋아요. 와, 1딜은 너무한 거 아니야? 반각까지 했는데 1딜은 좀 너무한 거 아니에요? 그리고 오른쪽이 문제인 게 여기는 그렇다 쳐. 오른쪽이 좀 문제인 게 오른쪽은 아예 반각이 안 돼 있어요. 지금 첫 번째 애를 뚫을 수 있는지도 모르겠어. 엄청 많거든요, 저. 이 자리를 먹어야 되는데 이전이 문제야. 핵이 없지. 이거 협공으로 가는 게 맞나? 아니. 난무 안 되네. 협공으로 가는 게 맞겠네요. 이전 잡혀주면 좋은데? 하하. 어림도 없고.
이러면 뭐가 문제냐면 <laughs> 딜 한 번 더 받아야 되고 이전은 안 죽어서 수송 한 번 더 받으면 미쳤는데? 그렇다고 얘가 진도 때리지 않고 또 장포 때릴 텐데 한 칸 뺄 걸 그랬나? 한 칸씩 빼도 의미 없죠? 한 칸씩 빼도 의미가 없네. 여기를 두 발 쏴서 어떻게 만들던가. 수송이나 써주죠. 법정 써줘야 되겠네. 법정 갈 뻔했네요. 저렇게 수송을 받게 되면 의미가 없어. 각성까지 써버렸네. 어? 누군데 말도 없이 갔지? B 가면 가는 대로 놔둘게요. B 가는 거 아쉬운데 또 로드에서 또 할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여기를 어떡하냐? 어? 뭐야? 어? 뭐야? 이거죠? 이거지? 잠깐만요. 쓸모없이 그냥 저장이 많이 돼 있는 거죠? 와, 당황해서 지금까지 나오네. 이걸로 갈게요. 첫 번째 걸로 갈게요. 그냥 B 죽은 거지? 사마이 바로 앞에 있는데. 오른쪽은 뚫는다고 생각을 하지 말까 그냥? 아, 저장돼 있지. 아니면 진도로 반각을 아까 두 번 했어야 되나봐. 협공으로 때려서 죽이고 이래 주거나 저래 주거나 뭐가 됐든 상관없다.
어파로 책사 잡고 다시 여기는 구원군으로 힐 받고, 여기 또 이제 문제 없고 B 죽은 건 좀 아쉬워. 저장 좀 이상하게 하는데 저장 그냥 이렇게 할게요. 우리 반격으로 잡고 바로 올라가서 사마이 잡을 수 있으면 사마이 잡는 게 금책 공격, 정신상승, 칠옥두복, 손자병법. 사마이를 쓰러뜨린다니까 사마이 바로 잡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어파 딜도 안 나오니까 여기다가 고무 써줘서 딜 up 해주고요. 남무로 MP 다 바로 빼버리고 때리고, 지진 않지? 때려주고 때려서 바로 없애겠습니다. 이제 중요한 게 있지. 세 번째 빌어먹을 나로서 촉구를 막지 못한 것인가? 사마이 각오해라. 우와! 사마이여, 아직 담념하지 마라. 뭐지 이 소리는? 이 목소리 이럴 수가. 아 뭐야, 사마이는 모르고 있었나? 사마이 알고 있는 줄 알았는데. 설마. 사마이여, 포기하지 마라. 내가 있는 한은. 조조죠? 나 이때 진짜 소름 돋았잖아. 어릴 때. 사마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 조조님. 뭐라고 조조라고 어떻게 조조가. 입에 잘도 위를 파멸시켰구나. 하지만 그것도 이제 끝이다. 난 이 안에서 기다리고 있겠다. 나를 쓰러뜨리고 싶으면 여기까지 와라. 내가 있는 곳까지 올 수만 있다면 말이지. 기다리십시오. 조조 죽은 척 한 거죠? 조조 죽은 척하고 장례까지 다 치른 다음에 이렇게 될 걸 알고 있었어. 와. 어떻게 된 거지? 조조는 죽지 않았는가? 저도 어찌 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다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맞아요. 이것이 꿈이 아니란 것입니다. 조조는 안으로 들어오라고 했다. 안으로 가보자. 그 방법밖에 없다. 안으로 가시지요. 정군을 재편한다. 재편 없잖아, 근데.